하나, 둘, 셋. 왜? 와! 아, 진짜! 야.
졸라 생각보다 졸라 열심히. 어, 야, 이 캔디? 아, 근데 말이 안 되나?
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
The legs.
The length.
랭.
Oh, I thought you said legs. I was <laughs> Yeah, I
No.
갑자기 각 나오잖아. 친구 집 가는 것도 이상한데.
자, 저희가 지금 재료를 다 샀는데 제일 중요한 빼빼로 스틱을 아직 못 구했어요. 여긴 한국처럼 빼빼로데이를 막 크게 뭐라고 해야 되지? Celebrate? Celebrate를 안 해가지고 저희는 그 재료를 이것저것 하나는 다 사는데 빼빼로 스틱을 사러 다른 곳으로 가보려고 합니다. 나도 말 좀 해봐. 나 혼자 있는 것 같잖아. <laughs>
<laughs> 혼자 다니잖아.
가보겠습니다.
Make a right turn. Right turn.
요즘 무슨 노래가 흥하지?
요즘?
But like, I was not expecting to find them.
Yeah, what the heck?
That's so awesome.
자, 저희가 이렇게 오늘 준비물을 다 샀는데요. 이거 사는데 1시간 걸렸다는 게 말이 돼?
진짜 말이 돼.
지금 보니까 얼마 없어.
<laughs> 미쳤어.
<laughs> 근데 이게 1시간이 걸렸어. 응.
브레스틱이 제가 주인공이야. 진짜.
맞아, 이거 찾기 진짜 힘들었는데 하, 대박이야 진짜.
진짜 감동이야.
그럼 일단 이거를 먼저 중탕하기 시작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거는 퐁듀를 만들 거고요. 해볼까요? 해봅시다.
음.
이거랑 이거를 중탕을 해줄 거예요. 나오는 거 좋아.
아, 지금 찍고 있는 거야?
지금 있는 거야. 아, 불자포 거꾸로 들었어. 자, 지금 우리 빼빼로 만들다 말고 뭐 하는 거죠?
라면. 배고파.
배고파서. 저는 지금 이거 나온 이 박스로 지금 이 구멍을 뚫어놨어요. 이 구멍을 뚫어놓으면은 나중에 이제 이거를 세워서 뭐라고 하지? 말릴 수 있어요.
꽂아요. 어, 꽂아서.
그래서
아, 귀엽다.
이거를 딸기를 이렇게 해놨습니다. 그래서 좀 물기를 말리려고요. 그래서 벌써 밑에가 녹기 시작했어.
벌써?
응.
오.
좋다. 그리고 우리 저거 산 거 sprinkle 같은 거 다 바닥에다가 깔아놓자. 그래야지 우리가 이따가 할 때 깔아놓거나 아니면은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네.
나 왠지 초콜릿 라면 먹을 것 같아. <laughs> 이거 먹고 라면 먹고.
괜찮다. 자, 이제 그러면은 진짜로 시작해볼까요? Let's go, let's go.
자, 이번에는 딸기를 한번 묻혀보겠습니다. 이건 내 생각에 해본 적은 없는데 하기 전에 꼭 물기를 짜고 해야 되는 것 같아. 어디서 본 것 같아. 그래서 이렇게 물기를 짜고 그 다음에 화이트 초콜릿에 묻혀줄 거예요. 그리고 여기 접시에 담아서 예쁘게 여기다 놔둘 겁니다.
이 브라운도 예뻐 그거에.
그치.
귀엽다.
그래서 이거는 근데 한쪽이 눌리는 게 어쩔 수가 없어.
그건 뭐 괜찮아. 한쪽만 보여줘. <laughs> 사진 찍을 때도 한쪽만.
이랑
진짜 귀여워.
이야. 자, 그래서 짠! <laughs> 딱, 딱 해주고 옆에다가 예쁘게 이렇게 올려주면 우리 파티시아 할까?
어머. 응.
이러고
그래, 우리 약간 전공 바꿔야 될 것 같아. 이거 하고, 이거 하고, 자신감 넘침.
이거 하고. 진짜.
이양, 귀여워.
딸기들이 여기서 목욕을 하고 있어요.
아니야.
<laughs> 아, 하얘졌다.
<laughs> 저 왜 저래?
<laughs> 짠! 이렇게 지금 점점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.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초콜릿이 굳어져가지고 처음처럼 잘 안 붙어요.
맞아.
예쁘게.
처음처럼?
처음처럼?
그 와중에.
<laughs> 오늘 금요일인데 우리 집에 막걸리인데 막걸리 마실래?
미친 거 아니야?
오, 괜찮지?
왜 이렇게 맛있어?
맛있지?
미쳤나 봐.
자, 저희는 이제 그거 마시면서 다시 빼빼로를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.
하이.
안녕하세요. 지금 시각은 약 11시 반인데요. 제가 친구랑 저희 집에 온 게 한 9시 정도 된 것 같거든요. 8시 반인가? 9시? 8시 반 정도 됐어요. 그래서 지금 거의 3시간이 이제 지나는 시간 동안 빼빼로랑 딸기를 다 만들었습니다. 되게 오래 걸렸는데 생각보다 시간도 빨리 가고 되게 집중할 수 있는 타임이었던 것 같아요.